이번
자, 제가 지금 평소하고 다르게 밖에서부터 안 찍고요. 안에서부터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지금은 커피요? 아, 그냥 물 한 잔 먹으면, 물 한 잔 주세요, 그냥. 예, 예. 찬물이요. 예. 여긴 지금 기계가 이제 6헤드고요. 바늘대가 12바늘대. 아, 감사합니다. 네.
주셔서
지금 사장님이 이제 기계 돌리시는데 잠깐 쉬고 계시는데, 이거 이제 와펜 작업하신 거죠, 이제. 예. 나중에 이제 저 미싱으로 오버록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장님의 이제 가위, 쪽가위, 그 종류별로 있죠. 가위도 한 서너 가지 되는 거 보니까 뭐 종류별로 이제 사용처가 좀 달라 보입니다.
회사의 눈치가 보여 출근하겠다고 아이를 맡겼더랍니다.
아까 저기 이제 그 커팅한 와펜, 지금 이제 요 미싱에서 이제 완제품 작업을 하시겠죠.
같고 꺼내듭니다. 회복 크기를
예.
워킹맘들의
안타깝게도 지금은 한번 보실 수가 없으실 것 같은데요.
다 동동을 구르며 삶을 보내셨을
사실 저거 지금 오버록 작업 지금 하실 거 아니시죠?
딸 걱정을 하셨을 테고 회사 가서도 그랬을 텐데 하나님께서 딸도 고쳐주시고 또 평안할 수 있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5730님, 6살 딸이 밤새 열이 나서 그 딸을 친정 어머니 집에 맡기고 출근했는데 열 병원을 일으켜서 지금 의료생활하고 있고요.
이 업체는 여기 구로 유통상가에서 벌써 한 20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
도움을 받아 병원에 가고 있다고 합니다. 도피하고 병원만 가고 있는데 하나님, 이 모든 어려운 상황들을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귀한 딸을 치료하여 주셔서 얼른 열도 정상 체온으로 회복되게 하여
예. 자, 잠깐 밖으로 나가 볼게요.
전형적인 이제 유통상가 모습이죠. 예. 예. 가나안 기업, 컴퓨터자수, 로고 명찰. 여기가 보통 이제 구로공구상가 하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중앙유통상가가 아마 정확한 명칭일 거예요. 자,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 이제 조금 작업을 쉽게 하시려고 밑에다가 이제 발판을 이렇게 두고 하시네요. 예.